아, 박치기 두가자! 쇼야 점수 빌릴게. 못 받은 점수가 이백 점이 넘어. <laughs> 아니 빌린다니까? 갚는다고. 내가 안 갚는다고 했냐? 우리 사이에 일억이 있어? 야, 그럼요. 이번 판은 이 단 심판관입니다. 야물딱지죠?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방법, 오른쪽으로 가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맵만 좀 빼놓고 갑시다. 안녕?
빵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가버렸! 너가 킬 뺏은 만큼 몸으로 갚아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음부터는 조심하십시오. 난다 테메와! 아! 오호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넌 이미 너무 많이 알려줬어, 희수이. 어, 누가 있는데? 앙카짱. 음, 저기는 이겼고. 큐뿅?
오, 생존자가 사
무빙? 아직 백 년은 멀었다, 애송이. 이기고 싶다면 좀 더 갈고 닦고 오시지.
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저쪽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다.
왜 안 오지? 왔지? 어.
벌금이라도 내야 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한 번 빼.
이렇게 끝낼 수 있을 리가 있겠냐?
쇼야 점수 빌릴게. 매그만 하면 이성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. 야, 매그가 지성을 가지면 뭐 바뀌어? 나 지성 갖춘다? 매그로? 오케이 오케이. 아, 제키가 있네요. 어? 야야야야, 이거는 각이다. 아니 이건 각이 딱 섰다. 자, 이거거든. 아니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는 게 나타폰이 있으면요 뭐 할 게 없어. 내가 그냥 옆에서 poking 싸다가 상대 들어오면 죽이면 돼. 아니 진짜라니까? 가만히 그냥 보관 벅벅 긁고 있다가 나타폰이 인스턴트 포토 딱 날렸어. 그럼 이제 죽이는 거고, 상대가 들어왔어. 그럼 한번 쳐내주는 거고. 나타폰 플러스 딜러 하나 더 있는 거 좋다니까요? 보관이 벅벅.
이 하이퍼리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
You know what I'm saying? 잠깐만! 방금 이게 우리 팀의 미래가 아닌가?
잠시 후 절망의
<laughs> 딜러? 저도 있잖아요. 저 스증매그인데? It's me, 매그너스.
뭐 짐이라도 주.
자동차 딜러시네요. 오토바이 딜러입니다. 스증매. 스증매 하면 지성 갖추고 해야 돼. 이거 지성 없이는 게임 못해. 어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신발이 없으니까 봐드리겠습니다.
템을 추천해줄게.
로지니까 봐드리겠습니다. 왜 이렇게 거르는 게 많지 이 새끼? <laughs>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개상황 같지 않았을 거라고.
당연하지.
겨우 하나 치워.
대가리? 매그 서른네 살이에요. 나이 생각보다 좀 있죠?
대충
어이쿠.
포즈 잡아봐.
아 그래?
이런 것도 가능해. 포즈 잡아봐.
나도 맡겨둬.
좋은 풍경이네.
자신 있어?
이거 경찰서 갈까? 아니 우리 절도 나쁘지 않긴 해.
봐줘도 죽진 않겠고.
절 싸움 오래 끌리면은 빠져나갈 데가 마땅히 없는 게 문제긴 한데.
이대로만 하자고.
나타폰인데 절 참아! 못 참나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 간다!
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.
십이 초?
이 순간을 남기자.
오 쉣.
저속 촬영이야.
이거 달려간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.
새 금지 구역이
이거 뭐야
생명의 나무가
지정되었습니다.
뒤통수에.
자라났어.
저속 촬영이야.
아플 거다. 좀 아플 거다.
음, 이건 안 됐다. 어? 릴이다.
멋진 아이템을 만들.
하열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계속 여행하기 위해서는 휴식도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누구도 내 앞에서 못 달린다.
이 순간을 남기자.
어?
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.
거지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
아직 게임 안 붐.
여행하기 위해서는 휴식도
게임 안 붐. 유리구두에 드레스 페르소나까지 끼면 딱 진짜 진짜 핫하겠다. 우나 핫갈.
딱 들짐승 따위가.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.
칼로리가 높은 게 필요해.
어이, 이거 배 잘 고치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?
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.
빈집 소리는 별로 관심 없는데.
이런 것도 가능.
어이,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
Oh my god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처치 중입니다.
Move, bitch! Get out the way! Get out the way, bitch! Get out the way! 저기 사람이 있고,
죽고 나면 슬퍼해줄 놈 따윈 없어. 그런 게 남자의 인생이지.
저기서 돈 쓰고 있고, 시아키로 가고.
이런 것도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시체가 될 뿐이지.
저속 촬영이야.
좀 아플 거다.
이 순간을 남기자.
죽고 나면 슬퍼해줄 놈 따윈 없어. 그런 게 남자의 인생이지.
전문가에게 맡겨.
어씨, 위험할 뻔했네.
저속 촬영이야. 돌아왔는데? 이 순간을 남기자.
뭐야, 저게 저게 안 맞아?
자, 간다.
신나?
받아보라고.
저속 촬영이야.
어?
어딜 도망가냐고. 약한 놈은 도태되는 거야.
좋은 풍경이네. 포즈 잡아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자
성당 열리거든요? 성당으로 가자.
움직임
이 순간을 남기자.
싸울 거면 쟤네긴 해.
방심했구나. 유감이네.
자, 시작이다.
어쩌라고.
저속 촬영이야. 이 순간을 남기자.
귀.
봐봐.
어쩌라고.
순간을 남기자.
아씨, 딜로 하면 안, 게임이 너무 쉬워서 안 되는데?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야야, 그걸 네가 먹으면 어떡해?
누군가 연쇄 처치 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도 혈인데! 유키.
잘 있으려나 내 오토바이는.
시원하게
봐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하이요!
좋은 풍경이네. 저속 촬영이야.
어니짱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시원하게.
저기서 시키면 돼.
나 보고 싶었어?
비켜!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! 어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지막 전투가 다가왔.
아오, 승비하면 안 되는데 게임이. 아!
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잘 있으려나 내 오토바이는. 자, 간다! 받아보라고!
환상의 기분이 내 보호 아래에서
이거 이쪽으로 하자.
뭐 걸리는 놈이 멍청한 거지.
환상의
이런 것도 가능해. 봐봐.
좀 사라지는 게 좋을 거예요.
좋은 풍경이네. 저속 촬영이야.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잘 있으려나.
어이, 체크메이트.
멍청하게 내 앞을 가로막는 놈이 있단 말이야.
주제. 아, 이, 아 이래서 안 꺼내려 그랬는데.
아무도 이 몸의 진격을 막을
<laughs> 아, 아 이래서 아 이래서 안 꺼내려 그랬는데. 지지. 아, 이것이 포킹 매그거든요. 야! 대매그! 메테오 슛! 봐봐, 이게 그 조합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. 야! 이야, 백구십 점! 이야, 이만 육천 딜! 이거거든!